안녕하세요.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는 저는 유튜브에서 얘기하던 내용이 그거였어요. 상권 분석 실패, 그 다음 오만에서 뭐 낭비, 그 다음에 뭐 홍보가 안 돼서 망했다. 예, 요 정도. 근데 유튜브를 해가면서 여러분, 여러 많은 분들과 이제 이야기를 하고 하다 보니까 저를 조금 더 깊게 돌아볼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더 실패 요인이 많았고, 그리고 이제 가게 문을 닫았을 때는요, 되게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하면 내가 실패한 것만 피해가도 성공할 확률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자신감을 얻었고요. 굉장히 비싼 수업료를 내고 나는 많은 좋은 경험을 했다, 훌륭한 경험을 했다. 다음번에는 가능성이 더 올라가겠지. 근데 지금 와서 또 느껴지는 부분은요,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경험하는 건데 그게 뭐 대단한 경험을 했을까요? <laughs> 분명 좋은 경험은 맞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실패할, 제가 실패했던 부분을 피해가기만 해도 성공할 가능성이 조금 올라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맞겠죠, 이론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근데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실패 경험은 제가 성공하기 위한 어떠한 퍼센티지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대단한 경험이라고 느껴지진 않아요, 지금은. 오히려 굉장히 지금은 뭐랄까요, 그런 생각을 했다는 제 자신이 오히려 부끄럽고, 뭔 대단한 실패 경험을 한 것처럼, 그리고 다음번에 했을 때는 남들보다 더 성공할 것처럼, 열 명 중 아홉 명이 하는 폐업, 뭐 대단한 성공 퍼센티지가 올라갈까요, 그 경험이? 그게 성공의 열쇠는 아니겠죠. 뭐 성공의 열쇠까지라고 생각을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어쨌거나 저는 뭐 창업을 할 건데 정말 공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소중한 책 빌려주신 내용을 또 보니까 대한민국은 참 장사하기 좋은 나라래요. 전문가들도 공부를 안 하고 나와서 강의를 하고, 경쟁자들도 공부를 안 하니 얼마나 좋은 장사하기 나라냐 이거죠. 경쟁자들보다 앞서 나가기가 더 쉽다는 거죠. 어, 진짜 좋은 책인 것 같고, 뭐 꼭 그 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한 번씩 지내다 보고 여러 사장님들이 이제 해주는 말씀을 듣다 보면 한 번씩 머리를 빵빵 맞고 이렇게 깨져나갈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느껴지는 거는 제 주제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신감을 잃고 얻고 뭐 자신감만으로 되는 것도 아니니까요.
어쨌거나 뭐 열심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어쨌거나 계속 머리가 많이 빠개져 나갔으면 좋겠고, 더 많은 걸 느끼고 부디 그런 걸 실행으로 옮겨 나갈 수 있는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꾸준히 기록해 나갈 거고요. 예, 장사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운도 필요할 거고. 근데 운은요, 저 모두 다 깎아내릴 생각입니다. 내가 돼지고기집을 차렸는데 돼지 콜레라가 생겼어, 터졌어. 그러면 뭐 운이 없는 거죠. 그랬을 때는 가게를 단번에 뒤집을 수 있을 정도의 준비? 치킨집을 차렸는데 조류독감이 터져. 그럼 뭐 그것때도 운이 없는 거죠. 그때도 단번에 뒤집을 수 있을 정도의 준비, 그런 건 해야 되지 않을까요? 운, 운, 운이 나빴을 땐 안 된다. 어, 그런 것도 다 잘라내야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오히려 뭐 참 여러 가지의 말들이 있는데 결국엔 다 모순되는 것 같아요. 결국엔 다 창가방패인 것 같고, 내가 결정해야 되겠죠. 어떤 부분이든지 간에 결정해서 어떠한 결과물을 만들어야 되겠죠. <laughs> 그래서 제 아무튼 이렇게 사장님들, 여러 성공하신 분들 옆에서 이야기를 듣고 찾아가서 만나 뵙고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꼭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 옆에 가서 행동하는 걸 보고 하는 게 도움이 되는 것처럼요. 예, 아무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 내일 또 쉽니다. 고깃집은 반찬 가게만 가면 이제 유월 달부터 제가 월요일날 쉬거든요. <laughs> 예, 오늘 좋은 밤 되시고요. 좋은 꿈 꾸십시오. 예, 감사합니다.